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아멘. 자, 오늘은 히브리서 2장 10절로 보도록 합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여기서 말하는 그러므로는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어떠함을 말을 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결국은 히브리서 1장 3절이 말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의 광채시고 본체의 형상이다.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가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만물, 창세기를 통해서 보여준 창조 역사의 모든 것, 하늘과 땅은 물론이고 여섯째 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드신 사람으로 창조 역사가 완성이 되는데 그 모든 만물이 결국은 그를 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고 그로 말미암은, 여기서 말한 말미암은은 그에 의해서입니다. by입니다. By. 그에 의해서 모든 만물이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여기서 말하는 많은 아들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살펴본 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죽고 부활하심으로 더 이상 독생자에 머물러 계시지 않고 맏아들 되심, 이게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예정 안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창세 전부터 예정하신 하나님의 예정 안에 있는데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 많은 아들들이 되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맏아들 되게 하신 하나님의 예정 안에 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예정 안에 있는 하나님의 계획이 예수님의 다시 오심, 재림을 통해서, 주님의 재림을 통해서 완성될 때 그때는 더 이상 독생자가 아닌 맏아들로 이 땅에 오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여기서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이 말이 결국 말씀드린 대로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심으로 지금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이제 하나님 본체의 형상, 영광의 광채, 본체의 형상으로 본좌로 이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자리로 돌아가신다. 그래서 재림할 때까지만 우편이라고 하는 말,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만 우편이라고 하는 말이 사용이 되고, 주님께서 재림하시고 나면 이제 영광의 자리, 본좌로 돌아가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한 것이다. 그것이 바로 우편, 오른편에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는 앉아 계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것을 스데반은 우편에 서 계신다. 독생자로서 사역을 마치고 맏아들로 재림하실 때까지는 이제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역사하고 계심을 우편에 서 계신 것을 보시니라고 스데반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11절로 봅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아멘. 11절로 보니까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자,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 여기서 말한 형제라고 부르기 위해서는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 근거가, 형제라고 부르는 근거가 결국은 한 근원인데, 여기서 말하는 한 근원은 같은 생명을 의미합니다. 같은 생명. 그래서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 이 거룩하게 하는 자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는 두 방면으로 우리가 볼 필요가 있는데, 하나는 생명의 방면으로 볼 필요가 있고 하나는 세상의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요한복음 16장 28절 봅니다. 요한복음 16장 28절을 보니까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서 세상에 왔고, incarnation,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을 말을 합니다. 세상에 왔고 이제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죽고 부활 승천하셔서 다시 하나님 아버지 우편으로 가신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다시 돌아가는 곳은 결국 어디서부터 나왔느냐, 그 나온 곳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 것을 말을 하고, 같은 생명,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같은 생명의 관점에서 말씀을 한 것이 바로 요한복음 16장 28절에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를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거룩하게 하신 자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의 관계를 설명을 하고 있고, 이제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뿐만이 아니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의 관계. 자, 고린도전서 1장 30절 봅니다. 고린도전서 1장 30절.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 곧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으니. 고린도전서 1장 30절은 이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뿐만 아니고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우리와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를 거룩하게 하심을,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자의 관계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다 한 근원에서 났다, 같은 생명의 관점에서 본 것이고, 이제 세상의 관점에서 우리가 볼 필요가 있는데, 이 세상에서의 관점은 구별이란 말과 연관이 됩니다. 구별이란 말과. 자, 요한복음 17장 봅니다. 요한복음 17장 14절 봅니다. 14절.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아멘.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 이 관계를 생명의 관점에서는 다 같은 한 근원, 같은 생명에서 관점에서 보는 것이 하나가 있고, 지금처럼 세상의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는데, 이 세상의 관점에서 보는 것은 구별된 삶과 관계가 됩니다. 구별된 삶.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14절 보니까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을 인함이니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보겠습니다. 16절로 19절까지, 같은 요한복음 17장 16절로 19절까지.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19절 봅니다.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결국 19절 보니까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주님 원래 거룩하신 분인데 주님께서 스스로 자신을 거룩하게 하신 이유는 이는 그들도 진리로, 결국 17절에 말하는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은 그들도 말씀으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라고 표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지금 오늘 본문 히브리서 2장 11절이 말하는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 할 때, 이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을 볼 때 우리가 같은 생명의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세상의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는데, 이 세상의 관점에서 보는 것은 세상에서의 삶, 곧 구별과 관계된 것임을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누어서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1절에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 볼 수가 있고 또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볼 수 있고, 이 사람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같은 한 생명에서 났다, 그 말씀이죠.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가 이 말씀이 이 뜻이 되겠습니다. 자, 12절로 봅니다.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자, 히브리서 2장 12절 말씀은 시편 22편 22절 말씀 봅니다. 시편 22편 22절 보니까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히브리서 2장 12절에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결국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한단 말이 결국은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라고 히브리서 2장 12절에서는 기록하고 있는데, 이 말씀과 같은 말씀이 시편 22편 22절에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라. 구약에서는, 시편에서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자들, 예표로 보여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보여준 말씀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교회라고 한 말 대신에 congregation, 회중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에서 주를 찬송하리라. 그런데 이것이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고 부활하심으로 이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아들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를 이루게 한 이후로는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가 아니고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보도록 합니다. 13절로 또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니라 하셨으니. 아멘. 히브리서 2장 13절 말씀은 이사야 8장 17절로 18절 말씀입니다. 자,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여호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18절로 보라, 나와 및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에 징조와 예표가 되었나니 이는 시온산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을 이 말씀이 바로 히브리서 2장 13절에 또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이사야서 8장 17절로 18절 말씀을 히브리서 2장 13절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봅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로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자, 14절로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여기서 말한 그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말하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incarnation, 성육신을 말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의 광채시고 본체의 형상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신 사건. 그래서 그것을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우리 자녀들이라고 하는 말은 아담 안에서 태어난 지금 우리들을 말을 합니다. 우리들이 혈과 육에 속하였으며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우리와 같은 혈과 육으로 incarnation 하셔서 성육신 하셔서 함께 혈과 육을 함께 지니셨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데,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죽음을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한다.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한다, 이 말은 아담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창조의 목적이 깨지고 뱀을 통해서 사단이, 타락한 천사인 사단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우리 사람 안에 들어와 버려서 그 결국 저주받은 세상이 돼버린 깨어진 창조가 된 결과로 말미암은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 그래서 공중권세가 사단 마귀에게 있단 말이 결국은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 깨어진 창조가 결국은 아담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사람 안에 하나님이 아닌 타락한 천사인 사단 마귀가 들어옴으로 창조가 깨어져 버렸는데, 이 깨어진 창조가 결국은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이것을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할 때도 내게 이 세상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라고 예수님에게 마귀가 예수를 시험하면서 한 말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근거가 바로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한 것임을 우리는 압니다. 그래서 이 깨어진 창조를 회복하기 위해서 죽음을 통하여, 십자가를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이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기 위해서, 깨어진 창조를 회복하기 위해서 죽음을 통했다. 십자가를 통해서 죽고 부활했다. 그러기 위해서 자녀들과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지닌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셨다. 인카네이션 하셔서 성육신 하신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한 혈과 육은 일단 그대로 놔두고 15절로 계속 봅니다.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한다. 깨어진 창조, 아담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창조 역사가 깨어져 버렸는데 그 결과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들로부터 종노릇하는 것을 의미를 하죠. 우리 인간들이 결국에는 그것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한다. 놓아주려 한다. 이 놓아준단 말은 로마서 8장 봅니다. 로마서 8장 1절로 2절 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2절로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놓아준단 말이 결국은 해방한단 말입니다. 히브리서 2장 15절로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아멘. 놓아준다. 자, 로마서 8장 2절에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해방. 놓아준다. 해방. 어디로부터 놓아주고 해방돼요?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 그러니까 사단의 권세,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의 세력으로부터 놓아준다. 이것을 로마서 8장에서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는 두 가지 법이 있는데, 아담 안에 있는 타락한 아담, 첫사람 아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 아담 안에 있는 죄와 사망의 법이 있고, 이것을 오늘 히브리서는 히브리서 2장 15절 14절 15절에서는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한다. 그리고 15절로 종노릇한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아담 안에 있는 죄와 사망의 법이 있고, 로마서에서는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 이렇게 두 가지 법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자, 고린도전서 15장 50절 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9절로 50절 봅니다. 15장 49절로 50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자, 두 가지의 형상이 있습니다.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이 있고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이 있다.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은 땅에서 난 자들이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이고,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은 하늘에서 난 자가 바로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인데, 50절로 보니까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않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 히브리서 2장 14절이 말한 혈과 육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땅에서 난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50절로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다. 그래서 혈과 육은 땅에서 난 것인데, 자, 같은 고린도전서 15장 44절로 46절 봅니다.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이 있느니라. 여기서 44절에서는 육의 몸과 신령한 몸, 곧 영의 몸, 육의 몸과 영의 몸. 이것을 고린도전서 15장 45절 보니까 첫사람 아담과 마지막 아담. 첫사람 아담은 산혼이 되었던 것 같이 마지막 아담은 생명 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래서 육의 몸을 첫사람 아담, 영의 몸을 마지막 아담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6절로 고린도전서 15장 46절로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육의 몸, 아담 안에서 태어난 육신의 몸을 주신 이유는 결국 신령한 사람, 신령한 몸, 영의 몸을 입게 하기 위해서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고린도전서 15장 44절로 46절을 통해서 본 창조와 구속과의 관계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아담 안에서 태어나게 하시고 육신의 부모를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것은 혈과 육으로 된 육신의 몸으로 살다가 죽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이 믿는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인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남으로 인해 첫 생명은, 육신의 생명은 땅에서 태어나, 흙에서 태어나서 땅에서 태어나서 흙의 형상으로 있지만 이제 거듭난 생명은 하늘에 태어나서 하늘의 형상, 하늘에 속한 형상을 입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육신의 부모로부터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것이 바로 창세 전부터 계획하신 하나님의 예정 안에 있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고린도전서 15장 50절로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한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아멘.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혈과 육으로 갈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땅에서 태어난 흙의 형상으로, 흙에 속한 형상으로 갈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는 거듭난 생명, 하늘에 속한 생명, 마지막 아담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거듭난 생명으로만 갈 수가 있는데, 이것이 바로 뼈와 살입니다. 그래서 혈과 육은 아담 안에서, 창조 안에서 육신의 부모로부터 태어난, 땅에서 태어난 흙에 속한 형상을 말을 하는 것이고, 이것과 대비된 생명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대비된 생명이 바로 뼈와 살인데, 이것이 타락하기 전에 창세기 2장 23절을 통해서 아담이 말한 이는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라고 하는 뼈와 살을 말을 합니다. 자, 이와 같은 것을 누가복음 24장 39절 봅니다. 누가복음 24장 39절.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아멘. 자, 누가복음 24장 39절 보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 앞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자, 살과 뼈가 있다 이 말입니다. 이 말이 결국 타락하기 전에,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오기 전에 창세기 2장 23절에서 아담이 말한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와 같은 의미, 같은 맥락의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예표로 보여주신, 창세기 2장 23절에서 아담이 한 말은 예표로 보여주신 말이고, 주님께서 죽고 부활하셔서 누가복음 24장 39절에서 말하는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것이 바로 부활의 몸. 고린도전서 15장 44절로 46절에서 본 것 같이 이것이 바로 신령한 몸, 영의 몸입니다. 부활체, 부활의 몸, 신령한 몸, 신령체. 우리가 예수님께서 죽고 부활하셔서 이 땅에서 40일 동안 보여주신 살과 뼈로 된 몸, 부활의 몸. 막힌 담도 뚫고 다니시고 배가 고프면 드셔도 되고 또 안 드셔도 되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몸으로 이 땅에서 40일 동안 보여주신 것이 바로 혈과 육으로 된 몸이 아니고 뼈와 살로 된 몸. 그래서 부활의 몸, 주님께서 다시 맏아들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때 비로소 지금 우리가 육신 안에서 혈과 육으로 지금 사는 이 삶이 실제인 것처럼 이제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재림하셔서 이 땅에 오시게 되면 지금 우리가 혈과 육으로 살고 있는 것이 실제인 것처럼 그때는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이 땅에서 40일 동안 뼈와 살로 된 신령체, 부활의 몸으로, 부활의 몸, 영체로 보여주신 그 삶이 우리에게 그때는 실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 대신에 이제 주님께서 재림하시면 우리의 몸이 지금은 혈과 육이지만 그때는 뼈와 살로 된 몸이 된다. 그래서 그때 비로소 뼈와 살로 된 몸을 입게 되므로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이 땅에서 보여주신 그것, 그 40일 동안 보여주신 대로 그 몸을 입게 되므로 이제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 왕노릇하면서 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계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히브리서 2장 14절로 15절이 말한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다시 말해서 죽고 부활하심으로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의 세력을 멸하시는 것은 물론이고 15절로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다시 말해서 창조 안에 있던 우리를 이제 구속 안으로 옮김으로, 여기서 말하는 놓아준다라고 했지만 로마서에서는 해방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을 하고, 이 말씀이 이제 실제가 되는 것이 주님께서 재림하심으로 맏아들을 이끌어 이 땅에 오실 때 이제 우리는 더 이상 혈과 육으로 된 몸이 아닌 뼈와 살로 된 몸을 입음으로, 다시 말해서 땅에서 태어나서 흙에 속한 형상이 아닌 하늘에서 태어난 거듭난 생명으로 말미암은 하늘에 속한 형상을 입게 된다고 하는 것이 바로 뼈와 살로 된 몸을 입고 이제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자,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말씀을 잠시 묵상했습니다. 창조 안에 있는 모든 것은 한계가 있고 오직 구속 안에 있는 것만이 영원한 것임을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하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이제 더 이상 우리가 혈과 육에 속하지 않고 뼈와 살에 속한 몸을 입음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왕노릇하며 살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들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실제가 되게 하심을 감사드리고, 또한 이제 주님 오시는 그날 혈과 육으로 된 우리의 몸이 더 이상 혈과 육에 머물러 있지 않고 뼈와 살로 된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이 땅에서 보여주신 40일 동안 보여주신 그 삶을 이제 우리가 주님께서 재림하심으로 그와 똑같은 삶을 주님 재림으로 인해 영원히 우리와 함께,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왕노릇하게 하심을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실제가 되게 하시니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나는 죽고 매일 그리스도만 사는 놀랍고 귀한 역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통해 역사하기를 바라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